안녕하세요, 쭈비티비입니다. 오늘은 짜자잔! 우리 집 개와 간식 먹기를 해볼 건데요. 간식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우리 집 개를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앉아. 일어서. 앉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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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 못 먹었어. 자, 두 번째 테스트. 일로와. 일어서. 엎드려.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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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세 번째 테스트. 일어서. 왔어? 잘했어. 일어서. <laughs> 엎드려. 일어서. 핫바바. 잘했어. 잘했어. 자, 개똥이가, 음, 우리 집 개가 이름이 개똥이거든요. 개똥이라고 부를게요. 개똥이는 간식을 아주 좋아합니다. 간식만 보면 바로 마음을 홀릭하죠. 앉아, 앉아. 일어서. 엎드려. 일어서.
손. 이쪽 손. 하이파이브. 이쪽 하이파이브. 어! 알겠어. 고마워. 아, 아. 어, 큰일 날 뻔했군요. 자, 여기까지 두 개가 남았는데요. 남았는데요. 자, 이제, 이제 가장 어려운 걸 시켜볼 건데, 얘가 빵을 잘 안 해요. 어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빵! 빵! 오, 간식 있으면 잘하네요. 못 먹었어. 아, 못 먹었어. 아, 못 먹었어. 더 줘줄게. 둘, 셋. 먹었어. 잘했어. 이제 마지막 한 개. 치즈볼입니다. 개용이죠. 일어섰. 엎드려. 일어섰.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잘했어. 안 돼. 똥아. 똥아. 잘했어, 잘했어. 자, 보다시피 개똥이는 간식만 있으면 훈련을 잘합니다. 그 결과는 간식을 좋아한다죠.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개똥아, 여기 봐봐. 똥아! 안녕.